167장 또 일곱 대벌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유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료에 받을 신말을 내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음행에포도주에의했다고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강자로 가니라 내가 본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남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불이 있으며 그 여자는, 여자는 자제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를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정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도란 것들이 가득하더라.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큰 바벨론이라.땅의 음들과 가정한 것들의 어밀하였더라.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억이고 크게 기억이니 전사가로대왜 기억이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단바 일곱 물이와 이롭불가진 짐승의 비밀을 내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적행으로부터 올라와 밀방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동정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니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억이리라. 지 있는 뜻이 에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잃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지금 저 여덟째 왕인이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물 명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분은 열 왕인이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저희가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 주더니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자니와 어린 양은 만주에 주시오. 만약에 왕을 치로눕으로 저를 이길 이기실 터이요또 그와 함께 있는 자를 곧 부르심을 잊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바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바이 열불과 짐승이 음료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겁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아 주사리라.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에게 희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저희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 말씀이 영하기까지 하심이니라. 또 내가 본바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2 1장이일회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센 음성으로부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성바벨론이여 귀신의 저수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국가. 각종 더럽고 가증한새이 모이는 곳에 되었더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사무들도그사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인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대 내 백성의 건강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부주한일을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썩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용하러 가였으며 사차했든지 그만큼 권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여왕으로 완전자요가부가 아니라 널 닮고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하니. 그러므로 하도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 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심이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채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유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군안을 무서워하여 멀리서서 거르되 화이 또다 화이 또다 큰성 경관성 바벨론이여. 일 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에통하는 것은 다그 상품을 사는자가 없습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옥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며 각종 항목과 각종 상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료와 유양과 포도주와 감단류와 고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내영혼의 탐하던 과실이 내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을 인하여 지부한이 상품에 이어 상구들이 그 군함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외통하여 그런데. 화이트도다 화이트도다 큰 성이 세마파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곳인데 그러한 부가의 시간에 망할 또다 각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서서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가르되 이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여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외통하여 외쳐가르되 화이 토다. 화이 토다. 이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의 보배로운 상품을 인하여 치고하였더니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를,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가로되. 큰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또 검고 타는 자와 풍요하는 자와 통소 푸는 자와 나팔 푸는 자들의 소리가 결고 다시 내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메토수리가 다시 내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둥글빛이 결코 다시 내 가운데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간데서 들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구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내 복수를 일으켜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손지자들과 성도들과 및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면계시록 십구장 그렇죠. 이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의 어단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르대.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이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하더니 그 연기가 새새토록 올라가더라. 또2십사 장로와 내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른 대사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또 들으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맑은 물소리도 같고 큰 내성도 같아서 바로 돼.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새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새마포는 성도들의 우른 형식이로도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보기 도다하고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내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믿 예수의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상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원의 용이라 하더라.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 안 많은 멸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뿌리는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치마더라. 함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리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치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를 영렬한 진리의 포도주틀을 밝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가로 되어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총들 그냥 물은 대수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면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자와 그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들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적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붓는 못에 던져고그 나머지는 말탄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조음에 모든 새가 그 거기로 배불리 보더라 아멘.